자, 이번에는 병자일 갑오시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그럽니다. 병이 이제 오화를 만났으니까 뭐 왕지를 만난 거죠. 센 걸 만났죠. 그 다음 거기다가 목생 화까지 하잖아요. 갑목이 오화를 생하잖아. 그러니까 오화가 약하진 않은데 문제는 자오충을 맞았다는 데 문제가 있죠. 자오충. 그러니까 이게 일시가 이렇게 충을 맞으니까 아무래도 부부 쪽에 문제가 생기고, 우리가 보통 일시가 충 맞으면 한번 이혼할 수 있다, 또는 이혼 지경에 갈 수 있다, 또는 재혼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죠. 집이 일시 가정궁이 이제 깨졌으니까 이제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뭐 좌우충 맞으면 이제 뭐 정관수술을 했다고 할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것도 한번 참조해 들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이게 이제 이 자식도 되고 부인도 되잖아요. 이 가정궁이니까 자식하고 멀리 떨어져 산다, 또는 자식하고 이 자리가 축 맞았으니까 자식하고 사이가 좀 안 좋다, 뭐 이렇게 얘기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세잖아요. 이 연월에서 이제 금도 수도 있고 신강하면 이제 어느 정도 지금 신강하잖아요. 이제 그래서 금수가 좀 와주면 이제 돈도 있고 이제 명예도 있는 거죠. 우리말로 신왕, 뭐 제왕, 뭐 관왕, 뭐 이렇게 되니까 여기 이제 뭐 오느냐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나는데, 일단 여기 이제 목화가 오면 이제 얘가 문제겠죠. 충 맞고 또 설기다면 그게 조금 문제가 되겠죠. 그 연월에 따라 차이가 나지만 일단 어느 정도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자 사주 같으면 이 남편 아니에요. 남편 자리에 남편인데 좌우 충을 맞았잖아요. 그러니까 남편과 사이가 좀 심각하게 안 좋고, 또 이 연월에 따라 만약에 이게 뭐 화토가 온다 그러는지 남편이 거의 없는 상이죠. 그리고 심신이 좀 불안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충 중에 좌우충 묘충이 사왕지구 센 거거든요. 사왕지구 이렇게 좌우묘유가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이 충이 이렇게 맞으면 한 번은 좀 깨지는 경우가 허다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걸 한번 보셔라 그렇게 얘기하고, 이게 자니까 신자진도 되잖아요. 연도 신자진이든지 아니면 일지도 신자진이면 좌우충이 또 뭐가 됩니까? 잿살 수옥살이 됩니다. 잿살도 되고 수옥살도 됩니다. 그래서 잿살과 수옥살을 맞을 수가 있다. 이제 한번 구금당할 수도 있고, 또 병화를 볼 때 오는 양인이 됩니다. 양인. 양인이 됩니다. 그래서 연월에 잘 봐셔갖고 양인 합살도 되는가 한번 좀 보세요. 그래서 신강한데 양인 합살까지 된다 그러면 이제 좋게 보는 거죠. 신강한데 양인 합살도 되면 좋은데, 일단 이게 지금 좌우충을 맞아나갖고 여기 합살인데 충을 맞아갖고 이제 어떻게 여기 뜨느냐에 따라 조금씩 해석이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자진생이나 신자진 자가 어다치 신자진이니까 오화가 잿살 수옥살이 되기 때문에 운 나쁠 때는 구금감금도 될 수 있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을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을미, 이제 갑오는 이제 그만 보시고, 을미를 한번 보면, 을미는 이제 백호살이죠. 백호살이고, 미는 목의 고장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을이 미중에 고장 위에 있는 겁니다. 고장 위에 있는데, 암장에 지금 을이 이렇게 튀어나와서, 그나마 이제 뿌리를 받고 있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보면, 을, 미는 백호살에 해당하고요. 자미 원진귀문이 됩니다. 부부 사이가 좀 안 좋다. 위는 목생한데 밑에가 자미 원진이 되니까, 끝내는 좀 뭐 으르렁거리다가 뭐 별결을 할 수 있고 서로 눈물 짓는다, 이렇게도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번 보실 필요가 있고요. 요게 이제 여자라면 요게 자식이죠. 자식과 또 자미 원진귀문이니까 자식하고 별로 뭐 신경전이다. 서로 사이가 안 좋다. 뭐 이렇게 얘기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자미는 또 모두 있냐면요. 산망살도 있습니다. 산망살. 산망살을 자미도 있다. 뭐, 그 정도만 여러분이 좀 아시면 좋겠고요. 자식하고도 이제 미가 자식인데, 자식하고도 자미가 있으니까 자식하고도 좀 사이가 안 좋다, 이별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을미로 또 보면, 백호면서 고장이면서 귀문이죠. 그러니까, 을목이 누구냐면 어머니죠. 어머니가 고장으로 들어가면서 백호면서 귀문이다. 또 목생 화로 또 설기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좀 안 좋게 돌아가실 수도 있다. 임종할 때, 돌아가실 때 이제 그것도 하나 보시면 좋겠고요. 만약에 여기서 축, 술 같은 게 오잖아요. 그러면 미술 형제죠. 백호 형이 되니까 이게 자식이죠. 자식이 좀 안 좋게 다칠 수가 있고 좀 액을 많이 당할 수 있죠. 충미충도 되고. 그래서 술이나 축극 같은 월에 술월 축월이면 자식의 좀 흉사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걸 좀 주의해라. 근데 이제 만약에 내가 자식의 흉사가 없다 또는 자식의 문제가 없다 하면 이게 또 미가 뭐가 되냐면 여자로서는 자궁이 됩니다. 자궁 또는 유방에게 돼요. 그러면 자궁 유방이 형물 충 맞으니까 자궁수술, 유방수술, 자궁의 임신, 나팔관 임신 이런 경우도 되고 또는 낙태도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 아니면 이렇게 되니까 이런 월에 태어나신 분은 자궁경부암이라든지 유방암이라든지 이런 것도 자주 검사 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자라면 이게 이제 남편이죠. 자미 원진기문에 토국수 이렇게 하든지 자축합 토로 변하면 이때 이제 남편하고 또 문제가 생기겠죠. 축이나 술이 또 온다든지 이러면 지금도 이런 상태인데 이게 또 오면 또 토국수를 하니까 그것도 한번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을미는 요 정도로 보고요. 병신 한번 볼게요. 병신. 이제 병신은 같은 병병이 두 개 떴죠. 병병이 떴어요. 근데 신자 수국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수가 센 겁니다. 지금 수가 세고 또 하나는 병신 이렇게 오면 여기 이제 임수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여기도 임수가 들어가 있고 암충이에요. 암암리충을 합니다. 암암리충을. 그래서 병화가 상당히 신약합니다. 이럴 때는 연월에서 목화가 오든지 화토가 와서 이 수를 좀 제거를 해주든지 아니면 그냥 종으로 가야 되는데 종격도 저렇게 병화가 두 개 튀어나오면 진종, 아주 진짜 종이 좀 되기 어렵습니다. 진종이 되기 어려워요. 병화는 태양이라 하나만 뜨면 좋고 종도 또 하나한테 이렇게 종해야지 이게 두 개씩 종하면 속된 말로 갈라먹기 하기 때문에 진종이 좀 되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운이 이제 연월이 이제 화토가 있으면 신자수국이니까 물 건너간다. 신이 또 지살역마니까 해외도 갈 수 있다. 뭐 그렇게 설명을 또 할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남자라면 신이 재죠. 또 가정궁이고, 그러니까 이게 여자입니다. 여자인데 이게 지살역마에 있으니까 지살령. 이거 이제 이걸로 볼 때는 지살이죠. 이걸로 볼 때는. 그럼 만약에 인오술생이다. 인오술생이다. 그러면 이게 역마죠 또. 그렇기 때문에 외국 여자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외국 여자 안에 또 자식이 있죠. 그러면 다문화 가정을 만들 수 있는 애도 그 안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국 여자도 만나서 살 수 있고, 외국 여자하고 애하고 또 합해서 나한테 오니까 총각득자도 할 수 있고, 외국 여성하고 뭐 이 다문화 가족 자식을 또 낳을 수도 있다. 국제 결혼할 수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신강하면 또 이런 게 또 뭐였죠? 국제적인 걸로 이게 이제 국제잖아요. 인터내셔널이잖아요. 그러니까 국제돈, 해외 돈을 받을 수도 있다. 해외 다니면서 재와 관을 감당을 할 수 있으니까 뭐 해외 외화 획득을 할 수 있다. 국제적으로 관직을 가질 수 있다. 그러니까 외교관도 할 수 있고요. 또는 국제적인 무역을 하니까 뭐 국제무역도 할 수 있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자 같으면 여기도 남자 있고 여기도 남자 있고, 신자 또 뭐도 합니까? 수국도 하니까 이게 남자가 많은 상이 되죠. 남자가 많은 상이 되고, 거기에 또 비견겁이 이렇게 뚝 두 개 있으니까 자칫하면 남의 그 뭐라 그러죠? 소실로 갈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가, 이게 남자잖아요. 이것도 남자잖아요. 해외 지살역마야 남자니까 남자가 주로 해외에서 근무한다, 해외에 있다, 해외에서 관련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도 봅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보셔야 되는데, 신자수국이 신약하면 이 병화가 눈도 되고 심장도 되니까 눈과 심장도 주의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만약에 뭐 인월 같은 것이 오면 목생화, 인중병화도 튀어나오고, 자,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로 돌아가니까 관인상생도 되고, 뭐 인월 같으면 좀 좋겠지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병자일, 갑오시, 을미시, 병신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